위왕, 위왕,
음, 중덕, 무슨 일인가?
동오의 손권이 위왕께 예물을 보냈습니다. 예순다섯 번째 생신이라고 말입니다.
손권이 나한테 예물을 보내. 꿈에서도 내가 죽길 바랄 텐데 예물을 보냈다고. 뭔가? 뭔가?
그, 관우의 목입니다. 위왕, 서신이 있습니다.
읽어.
손권이 위왕 폐하께 인사 올립니다. 폐하의 명을 받들어 관우를 협공해 형주를 얻었으니 이는 위왕의 공입니다. 폐하의 예순다섯 해 생신에 적군의 우두머리 관우의 목을 바칩니다.
손권, 형주를 얻고 관우를 죽여 큰 이득을 보고도 화근 덩어리를 나한테 미루겠다고. 응? 유비, 관우, 장비가 도원결의로 맹세한 걸 알면서 내 명을 받들어 형주를 취했다고. 유비가 화풀이할 대상을 우리 쪽에 떠넘기겠다.
위왕, 어, 어, 어찌 대처해야 합니까?
천작계 아래여 관우를 형왕으로 추서하고 그의 수급을 향나무 몸치에 붙여서 낙양성에 남문 밖에 안장하게.
곧바로 처리하겠습니다.
장사를 치룰 땐 문무백관들도 함께 출상시켜.
알겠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옛일을 회상하지. 며칠 동안 자꾸 옛일들이 생각났네. 술이 식기 전에 화웅을 베고 또 안량과 문추를 베고 훌쩍 떠났던 일, 관문의 여섯 장수를 벤 일, 정말 대단했네. 한데 어쩌다 쥐새끼들한테 죽었나? 어? 주인을 잘못 만나서 그래. 내 수하로 왔다면 이 지경에 이르렀겠나. 유비는 가식적인 자이고 나야말로 천하의 군주야. 자넨 모든 걸 갖췄지만 주인을 잘못 만난 거야. 그래도 말은 바로 해야지. 그때 정말로 날 따르고 옛 주인한테 가지 않았다면 자네를 우습게 봤겠지. 왜냐? 나도 충성스러운 사람이 좋으니까. 충성스러운 사람이 최고지. 됐네. 됐어. 내세에서 만나세. 원자, 편히 쉬게. 옛 친구들이 낙엽처럼 하나둘씩 떨어지는구나.
부왕! 부왕! 위왕! 위왕! 부왕, 왜 그러세요? 위왕!
머리가 아프다 바늘로 찌르듯이 말이야.
어서 돌아가시죠. 어서, 어서!
어서 위왕을 모셔라!